몸의 방향과 위치를 마음대로 바꾸는 능력, 순간이동, 아니 민첩성, 민첩성을 기르는 운동을 해보자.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민첩성을 기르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순발력을 키우는 운동, 노페, 개구리 점프 또는 이제 한 발 멀리 뛰기, 2단 줄넘기에 대해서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민첩성, 몸의 방향이나 위치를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발력과 민첩성은 조금 달라요. 순발력은 내가 몸이 준비하고 있다가 특정한 신호나 아니면 자신만의 어떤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민첩성은 예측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빠르게 피하거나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발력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근력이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과 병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 운동을 하고 올게요. 민첩성. 민첩성이 좋은 친구들이 이제 피구할 때 잘 피하는 친구들, 술래잡기라는데 술래가 잘 안 되는 친구들, 예기치 못한 공 같은 거 잘 피하거나 방향전환을 잘하는 친구들이 민첩성이 좋은 친구들이에요. 지금은 민첩성 좋지 않지만 여러분도 이런 운동과 함께 민첩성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 선생님하고 같이 할게요. 다 같이 불러볼게요. 체육 선생님! 오.
카메라 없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아, 진짜. 쉬었으면 좋습니다. 아니, 1년을 넘게 찍었는데 아직 카메라 그 앵글 밖에서 연기를 하십니까?
아까 저기 있었는데.
네? <laughs> 카메라 다 잘렸어요. 네, 민첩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몇 가지를 준비해 주셨죠?
네, 바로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 중간에 놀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그 놀이도 역시 민첩성을 향상시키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어떤 운동이죠?
네, 바로 사다리라고 하는 ladder입니다. Ladder.
아, 이것을 가지고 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가위바위보로 정해야죠.
오, 오케이, 오케이.
얼마? 왕복 두 번.
왕복.
가위바위보!
아! 뿌이 뿌이.
설명 한번 알려주세요.
네, 먼저 요 사다리에서 할 수 있는 민첩성 운동은요, 간단하게 <laughs> 두 발 점프로, 모든 발 두 발 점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씩 가야 되고요. 왕복 두 바퀴입니다. 왕복
빨리 하는 게 중요한가요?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 색깔을 보면 빨간색과 흰색이 있는데 흰색을 밟지 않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한 바퀴. 흰색을 밟으면 다시, 다시 흰색을 밟으면 다시, 밟으면 다시, 마지막입니다.
안 밟았는데?
흰색을 밟으면 다시입니다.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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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지나가. <laughs> 집에 이런 게 없으면 어떡하죠?
네, 바로 두 번째 동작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워. <laughs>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사방뛰기인데요. 우리가 민첩성이라 하면 방향을 잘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상태에서 앞으로, 왼쪽으로, 뒤로, 옆으로 이동해서 왕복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네, 연속 두 번.
이것도 연속 두 번. 가위바위보!
와!
아, 나 민첩한데. <laughs>
후! 준비. 앞에, 왼쪽, 뒤, 오른쪽입니다. 준비 시작! 아, 뒤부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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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시 앞에, 다시 앞에, 다시 앞에. 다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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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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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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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aughs>
끝입니다.
선생님 이제 시간 관계상 두 번만 했는데요. 여러분들 체력이 된다면 더 많은 횟수로 왜 웃어요?
오늘 되게 촬영이 이상하네요.
더 많은 횟수로 또는 방향을 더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둘, 넷, 여섯 개.
이긴다 또.
더 많은 방향으로 하면 운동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와! <laughs> 오케이, 왕복 두 바퀴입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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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다섯! 다섯! 다섯!
오케이, 오케이,
다섯! 아, 이거 이따가 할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할 거라고!
민첩, 오, 민첩합니다.
이렇게 친구가 훈련할 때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 거 되게 좋은 모습입니다. 왜 화가 나죠? 이것도 쉬워졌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
더 멀리.
거리를 더 멀리 하면
이거 지면 어떡하려고요?
주작이 없는 방송. 세 바퀴
세 바퀴.
가위바위보!
<laughs> 세 바퀴! 오늘 와우! 주작이 없는 방송 체온계입니다. 오케이, 준비하시고.
나 오늘 출장 가야 되는데
오케이, 준비. 주작이 없습니다. 준비. 세 바퀴.
이거 삐 처리 안 돼?
준비.
아!
세 바퀴입니다. 시작!
여러분! 민첩하게!
파이팅! 민첩하게.
민첩하게!
정확히 찍고 찍고 정확히 찍고 정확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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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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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첩하게.
오, 왜 이렇게 멀어? 너무 손으로? 민첩하게! 방향 전환을 신속하게! 왜 이렇게 멀어졌어?
민첩하게 느려지는데, 느려지는데.
민첩하게!
마지막 한 바퀴 더. 세 바퀴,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민첩성!
민첩하게. 화이팅! 화이팅!
더 느려지는데? 민첩성이 없어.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하나, 마지막! 네, 바로 이렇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민첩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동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바퀴.
자, 세 번째 동작은 지그재그 뛰기인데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놓은 콘을 정면을 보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이렇게 몸을 틀지 않고 정면을 본 상태에서 몸이 옆으로 가는 겁니다. 오늘 되게 편안해 보이세요?
오늘 시원하네요.
가위바위보!
와, 오늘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laughs>
야, 참.
두 바퀴.
자!
시작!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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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게 두 바퀴인가요?
아니요, 이게 한 바퀴죠.
이게 한 바퀴인가요?
왕복이니까. 네. 한 바퀴 더! 찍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정리까지 한 번에.
정리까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끝! 네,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동하면서 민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방향이 바로바로 바뀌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조심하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가위바위보를 잘해야 돼.
<laughs> 네, 마지막 민첩성에 관련된 놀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laughs> 여기에 있는 5가지 원마크가 있는데요. 주사위를 던져서 같은 색깔이 나온 쪽에 발을 먼저 갖다 대는 게 이기는 거예요.
네.
3점 맞아.
3점.
3점 내기. 근데 흰색은 뭐죠?
인생은 바로 스톱입니다. 스톱.
네, 흰색이 나왔는데 움직이면 감점 1점.
감점. 이렇게. 와우! 초록색. 우와, 빠르다.
연습, 오케이, 오케이, 연습.
우와, 빠르다. 우와.
나 민첩성 향상 운동 많이 했어.
우와. 시작입니까?
시작.
시작. 빨간색, 노란색. 아! 오!
1대0.
오.
야, 훈련의 성과가 나오는구만.
주황색. 와, 너무 멀었어. 와.
자, 친구들하고 부딪혀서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해요. 좋아! 벌칙 없나?
3대 0. 박수.
벌칙 없어? 벌칙?
박수.
벌칙!
와. 정리해야겠다.
뭐지? 이겼는데 진 느낌?
정리해야겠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민첩성을 기르는 운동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총 3가지 플러스 1 더했습니다. 첫 번째 뭐였죠?
네, 바로 사다리 ladder였습니다.
예, 제가 해봤는데요. 예, 상당히 운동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자, 두 번째 뭐였죠?
네, 바로 사방뛰기였습니다.
예, 그래서 콘을 두고 앞으로, 옆으로, 뒤로. 이게 좀 쉬우면 콘을 여러 개 둬서 다양한 방향 또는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거 제가 해봤는데요. 운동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다음은 뭐죠?
네, 바로 지그재그 뛰기가 <laughs> 지그재그 뛰기가 있었습니다.
지그재그 뛰기.
<laughs> 지그재그.
그래서 정면을 바라본 채로 이렇게 지그재그 뛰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이것도 이제 하다 보면 좀 쉽다 그러면 거리를 늘리거나 아니면 콘을 더 많이 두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해봤는데 운동 효과가 좋더라고요.
어땠나요?
나올래? 안녕. 우리 어린이들의 초상권은 중요하니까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주사위를 던져서 하는 놀이가 있었는데요. 운동 효과가 좋던가요?
운동 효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기구가 있어야 되니까 뭐 선생님하고 같이 교실에서 하던가 아니면 이제 따로.
네.
예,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하체 주로, 예, 하체의 근육을 이용해서 방향을 바꾸거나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친구들 평소에 이제 다리 근육을 많이 기를 수 있게 스쿼트라던가 달리기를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무엇에 대해서 배울까요?
네, 바로 다음 시간에는 평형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형성 덜 힘들겠어.
아, 다리는 못 들겠다.
근데 굉장히 땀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laughs> 다리 알배긴 것 같아. 가위바위보! 보! 보! 지금 이게 뭐야? 자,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아프지 말고 행복하고 건강, 뭐래?
아, 건행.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아, 힘들어.
와, 땀 말만 있는데.
뭐 했냐 오늘?